안녕하세요. 이매진 강남점 고경진입니다. 예, 드디어 오늘 이천십이 년 캐리비안 베이 Summer Wave 페스티벌 예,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많은 분들께서 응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, 모, 이 행운들을 많은 분들께 드리면 좋겠지만 일단 약속은 약속인 관계로 저희 매장에서 다섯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예, 다섯 명, 예, 전부 다 추첨을 했고요. 예, 어느 분이 당첨되셨을지 너무 궁금하네요. 먼저 첫 번째 당첨자는 에스엘 백오십 구매해주신 이수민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당첨자분은 에스엘 백 구매해주셨고요. 김진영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당첨자는 에스엘 삼백 구매해주셨고요. 김진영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네 번째 당첨자분은 에스엘 사십구 구매해주셨고요. 윤요섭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당첨자는 에스엘 구십구 구매해주셨고요. 손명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당첨되신 분들 전부 다 축하드리고요. 예, 각, 다, 각 다섯 분들께는 티켓 두 장씩, 예, 티켓을 두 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또 좋은 행사가 있으면은 그때 또 참여하셔서 또 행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